여러분들은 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바울 하면 무엇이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세요? 우리 신학생들이 누구를 가장 존경하냐? 성경의 인물을 좀 한 사람 골라라, 예수님 빼고 <laughs> 이렇게 말을 하면요, 100% 거의 다 바울입니다. 뭐 다윗도 있고 뭐 베드로도 있고 여러 인물들이 있겠지만 대부분 거의 100%에 가깝게 바울이라고 다들 신학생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은요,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우리 13권을 기록을 했죠. 성경 66권 아닙니까? 40여 저자가 기록을 했어요. 자, 그 가운데 13권을 바울이 기록을 했습니다. 성경을 여러분 하나만 기록하더라도, 아니 한 줄만 기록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크게 쓰신 건데 13권의 성경을 기록토록 했으니 하나님이 이 바울을 얼마나 사랑했다라고 우리가 보증할 수 있겠죠. 증명할 수 있겠죠. 확인할 수 있겠죠. 그만큼 사도 바울은 대단한 하나님의 종이셨습니다. 특별히 그는 순회 전도자였어요. 이곳저곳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우는 순회 전도자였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말씀 살펴보게 될 텐데, 오늘 말씀은 그가 3차 전도 여행 중에 일어난 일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몇 차라고요? 3차. 잠시 그가 드로아란 곳에 머물게 되었는데요. 다음 날 그곳을 떠나야만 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곳에서 그는 밤늦은 시간까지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이 설교하던 곳에 다소 끔찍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보게 되면요, 어떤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한 청년이 바울이 설교하던 곳에 있었는데 이 청년이 창가에 앉아서 설교를 듣다가 그냥 그만 3층 아래로 떨어져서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1층, 2층, 3층, 좀 예배당이 컸겠죠? 3층 창가에 앉아 있다가 떨어진 거예요. 떨어진 겁니다. 졸다가. 그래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자, 오늘 말씀 9절을 볼까요? 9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9절 시작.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아멘. 여러분이 얼마나 충격적인 일입니까? 충격 그 자체죠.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끔찍한 일입니다. 보통의 일이 아니에요. 일반적인 일이 아니죠.
한번 생각을 깊이 해보자고요. 설교 시간은 예배가 한참 진행 중이었다라는 거예요. 설교를 지금 듣고 있었다라는 것은요, 지금 예배 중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의미예요. 자, 따라서 예배 시간에 한 사람이 떨어져 죽었으니 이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더군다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울이 친히 설교하는 시간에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바울의 입장에서도 몹시 난감했겠죠. 여러분들이 한번 바울이 되어보십시오. 얼마나 난감하겠습니까? 더군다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바울이 여러분 친히 설교하는 그 시점에 떨어져서 죽어버린 거니까 얼마나 여러분 이 바울의 입장에서도요 난감하겠냐는 거예요. 아마도 바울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말씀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이 어찌할 바를 몰랐겠죠. 당황스러웠겠죠. 난리를 쳤겠죠. 또 유두고는 당시 얼마나 심하게 졸았길래 자신이 다소 위험한 곳에 앉아 있다라는 사실조차 잊어버리고 그냥 그렇게 깊이 잠들어서 떨어진 것일까요? 더군다나 예배 시간에 사람이 떨어져 죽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 아닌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른 시간도 아니고 예배 시간에 사람이 죽었는데, 그것도 떨어져 죽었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일 아닌가요? 만약 이런 일이 소문이 난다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던 당시의 전도사역이 커다란 방해를 받게 되겠죠. 실제로 이런 소식을 듣는다면 어느 누가 감히 예배에 참석하겠습니까? 또 어느 누가 교회에 나오려고 할까요? 여러분들 같으면 과연 나오겠습니까? 더 생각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면 당시 주변 사람들은 청년이 졸다가 떨어지는 것도 전혀 눈치채지 못할 만큼 설교에 과연 집중했을까? 이런 의문이 생기기도 하죠. 더 나아가 당시 바울이 어느 정도 길게 설교를 했길래 이런 일이 발생했던 것일까요? 만약 이런 일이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과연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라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배 중에 임하십니다. 하나님은 예배 중에 임재하세요. 믿으시면 아멘. 그 예배 가운데에서도 설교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시간이죠. 따라서 예배에 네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여러분, 예배 네 가지 요소가 무엇입니까? 예배라고 하면요, 이 네 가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네 가지가 무엇입니까? 우선 찬양. 찬양이 없으면 예배가 아니에요. 기도. 기도가 없으면 예배가 아니에요. 헌금. 헌금이 없으면 예배가 아닙니다. 또 말씀. 마지막으로 설교사역인 말씀. 자, 이 네 가지 가운데 찬양과 기도와 헌금은 예배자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반면에 오직 말씀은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통해서 예배자에게 선포해 주는 시간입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는 그 어느 시간보다도 하나님의 임재가 아주 강하게 일어나는 시간인 거죠. 말씀이 중요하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소중한 설교 시간에, 지금 말씀 시간에 이 사건이 일어났음을 누가를 통해서 성경에 분명히 기록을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록을 해주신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왜 이런 사건을 누가를 통해서 성경에 왜 기록까지 해주고 있을까? 그 이유가 과연 뭐냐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 자의 태도가 과연 어떠해야 하는지를 점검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이제 당시 유두고가 과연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9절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천천히 읽습니다. 시작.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 보니 죽었는지라.
자, 우선 이 말씀에 따라 보면요, 유두고는 창에 걸터 앉아 있었어요. 유두고는 창에 걸터 앉아 있었습니다. 이는 유두고가 예배가 시작되는 처음부터 말씀을 듣는 자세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적하는 부분이에요. 즉 처음부터 그는 예배를 드리는 태도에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유두고는 깊이 졸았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졸았다고요? 깊이 졸았어요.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당시 그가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었음을 지적해주고 있어요. 실제로 피곤하면 잠시 깜빡 졸 수는 있습니다. 깜빡 졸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는 아주 깊이 졸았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깊이 졸았다. 깊이 졸았다라는 것은 잠을 자버렸다 그런 뜻이에요. 꿈나라에 갔다.
이것은 말씀을 들을 생각 자체가 아예 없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 결과 유두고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3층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자, 이는 유두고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강력하게 경고해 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이 사건은 일반적인 보편적인 사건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신 사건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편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친히 보여줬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고해주고 계십니까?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세가 잘못되면요, 결국 자기 인생의 복이 아니라 저주가 올 수도 있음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 태도가 잘못되면 시간 낭비일 뿐이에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 예배를 통해서 오히려 저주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서운 이야기죠. 따라서 잘못된 태도로 예배를 드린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결코 받지 않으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동의하시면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인 나의 예배 태도를 한번 점검해 봅시다. 과연 나는 어떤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는 주일 예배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주일 예배. 보통 신앙의 연조가 높은 분들은 다음과 같은 태도로 예배를 드리기도 할 텐데요. 신앙의 연조가 깊은 분들, 예배를 많이 드려왔던 분들은 아마도 우리가 조심스러운데 다음과 같은 태도로 예배를 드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물론 그게 그렇게 안 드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잘 드리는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우선 매너리즘에 빠져서 예배에 참여합니다. 매너리즘에 빠져서 예배에 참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 반복적으로 형식적으로 시간이 되었기에 드려야만 하기에 예배에 참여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목회자인 저 역시 자칫 잘못하면 설교해야 한다라는 이유 때문에 예배에 참석할 수도 있습니다. 저 자신도 반성이 되더라고요. 나는 주일 예배에 왜 참석을 하는 것일까? 주일 예배를 왜 드리는 것일까? 어떨 때는요, 설교하기 위해서 예배 드리더라고요. 잘못되었어. 찬양대원이 있다면 찬양해야 한다라는 이유로 예배에 참석할 수도 있습니다.
또 방송실에서 예배를 돕고 예배 안내를 서야 하고 대표 기도를 하고 사회를 봐야 하고 헌금을 걷어야 하기에 예배에 참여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그래도 교회의 중직자이고 몇 대째 예수 믿는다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주일이기 때문에. 행여나 이런 모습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있다면 나 역시 매너리즘에 빠져서 예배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또 어떤 기대감도 없이 예배에 참여합니다. 기대감. 당시 창가에 걸터 앉았던 유두고처럼 아무 데서나 아무렇게나 되는 대로 예배 시간만 지나가면 된다고 생각하며 예배를 드릴 때도 있죠. 한마디로 시간을 때우는 식으로 예배에 참여할 때도 있곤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유명 인사를 만날 때는 큰 기대를 가지고 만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에 참석하면서도 그 어떤 기대감을 갖지 못한 채 참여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로서 수동적인 자세를 벗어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실제로 수십만 원짜리 유명 연주회 티켓을 누군가가 나에게 선물로 주었다고 칩시다. 수십만 원짜리 아주 유명한 어떤 연주회 티켓이에요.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전당 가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수십만 원짜리 티켓을 선물로 받았어요. 여러분 이 선물을 받으면요 어떤 마음을 가져요? 그 날짜가 기다려지고 이제 여러분 그 공연이 기대가 되는 거죠. 야, 누가 나올까? 나와서 어떻게 공연을 할까? 왜? 수십만 원짜리니까. 아마도 여러분 대부분은요 그 연주에 대한 나름의 기대를 누구나 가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드리면서도 어떤 기대감조차 갖지 못하는 것이 사실 아닌가요? 이런 기대감이 없다 보니 예배 시간에 결국 피곤하면 졸 수도 있고 때로는 잠을 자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자기의 신앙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여기곤 하죠. 자, 그러다 보니 졸음이나 잠을 자는 것에 대한 어떤 죄책감이나 이것을 이겨내려고 그 어떤 적극적인 노력도 기울이지 않아요. 행여나 이런 모습이 나에게도 조금 보인다면 나 역시 어떤 기대감이 일도 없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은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런 나를 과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나를 과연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매너리즘에 빠져서 또 어떤 기대감도 없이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도 어쩔 수 없기에 계속 동일하게 예배를 드려야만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유두고의 모습을 우리에게 직접 보여주사 경고해 주십니다. 경고해 주세요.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살려주심으로 우리에게 선명한 경고를 해주고 있죠. 여러분, 다시 살려주셨잖아요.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냐면 정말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있는 거예요. 유두고라는 인물을 죽여버리려고 하지 않고 여러분 죽였다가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지금 경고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들도 잘 오늘 말씀을 기억해, 그 말이에요 지금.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모두 다음과 같이 다짐하고 결단을 해봅시다. 우선 예배자의 태도를 바꾸어 봅시다. 예배자의 태도를 바꾸어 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가에 걸터 앉은 자의 모습처럼 처음부터 잘못된 자세를 고쳐야만 하겠죠. 혹시 우리 가운데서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그런 분이 계시지 않겠지만 예배 시간에 팔짱을 끼거나 턱을 괴거나 발을 꼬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는 않겠죠? 않으시죠? 물론 본인은 무심코 하는 행동이겠지만 하나님께서 내 앞에 계신다면 과연 그런 행동을 우리가 쉽게 할 수 있겠습니까? 실제 이런 행동은 그다지 좋게 보이지 않아요. 그다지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또 무조건 뒷자리부터 앉으려고 하거나 4층으로 무조건 올라가거나 영상 예배실로 먼저 찾아가지 않습니까? 늦게 왔으면 모를까 일찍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자리를 우선 선호하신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도 숨으려는 소극적인 자세라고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런 행동은 지양해야만 하겠죠. 왜 늦게 오시는 분들이 뒷자리에 앉아야 하기 때문에. 또 코로나가 끝난 지 벌써 오래되어서 생업과 학업과 모든 일상은 코로나 전으로 이미 돌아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특별한 이유도 없이 그냥 편하다, 그냥 이게 좋다, 이런 안주하는 마음을 가지고 무조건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이것은 지양해야 할 예배자의 태도라 할 수 있습니다. 또 예배 시간마다 늦지는 않습니까? 늦는 분은 계시지 않나요? 예배 시간마다. 물론 살다 보면 늦을 수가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 이해 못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계속 반복이 된다면 바른 예배자의 자세가 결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집에서 10분 정도 일찍 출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예배 시간 내내 적극적인 태도가 아니라 수동적인 자세로 그냥 영화 관객처럼 참석만 하고 있다면 이런 태도 역시 지양해야만 하겠죠. 그런즉 찬양팀이 찬양할 때는 자신도 적극적으로 찬양하고, 찬양대가 찬양할 때는 자신도 함께 찬양하고, 대표 기도자가 기도 인도할 때는 자기도 그 기도에 동참할 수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러 오시면서 어떤 옷을 걸치고 오십니까? 혹은 슬리퍼를 끌고 오지는 않으십니까? 실제 예의를 차릴 장소에 가면서도 결코 대충 편한 옷을 편한 대로 입고 가지는 않겠죠. 우리가 결혼식을 가거나 어떤 장례식을 가거나 어떤 비즈니스를 할 때 대충 여러분 슬리퍼 끌고 가서 만나지는 않겠죠. 따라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냥 자기가 편하다라는 이유로 추리닝 차림이나 티셔츠 차림이나 잠바를 대충 걸치고 예배당에 나오신다면 이미 옷차림부터 준비가 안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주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배에 입고 오는 옷이 분명히 구별되어 있어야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주일날 입는 옷이 분명히 구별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죠. 더욱이 예배를 드리러 나오면서도 성경을 가지고 나오지 않고 그냥 항상 스마트폰을 가지고 나온다면 이건 역시 예배자의 바른 태도가 결코 아닙니다. 주일날 만약 성도인 우리들 가운데 지금까지 살펴본 이런 모습이 조금이라도 보인다면, 나에게 찔림이 있다면, 내가 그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해왔다면 잘못된 예배자의 태도이기에 이제 이런 잘못된 태도를 바꿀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다음으로 말씀에 집중해 봅시다. 깊이 졸던 이의 모습처럼 자신을 깨우지 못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야만 하겠죠. 더욱이 오늘 말씀 구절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하매. 자, 이 구절의 의미는 바로 성령께서 깨우쳐 주시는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음을 뜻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아무리 성령이 강하게 역사를 해도 만약에 예배자가 말씀에 집중하지 못한다면 성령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지루해하거나 졸며 그 결과 영적으로 죽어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성도인 우리들 가운데 혹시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육체적 피곤함이 생기지 않도록 주일 예배를 앞두고 주말만큼은 평소보다 일찍 주무시고 주일을 준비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지만 성도들의 현실은 과연 어떨까요? 아멘이 잘 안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아멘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주말에 더 일찍 자라고 하니까 더 안 되잖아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 현실은 어떨까요? 세상 불신자와 마찬가지로 다음날 주일을 그냥 직장에 안 가고 학교에 안 가는 일요일 정도로 여기다 보니 주일 밤이 오히려 이런저런 모임과 약속으로 분주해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 주일 아침만 되면 오히려 일어나기 힘들 정도로 힘에 부치고 피곤합니다. 어떤 분들은요, 더 피곤하대요. 직장 갈 때보다도. 주일날 오전이. 피로가 쌓여서 그렇다라고 쳐도 그것도 있지만 주말 오후에, 토요일날 저녁에 이런저런 모임이 많고 늦은 시간까지 어디 다녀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 주일 아침이 그냥 여러분 기대가 안 되는 거예요. 힘든 거죠, 그냥. 그런 상태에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니 과연 말씀에 집중이 과연 되겠습니까? 그런즉 이제부터 성도인 우리 모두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서라도 주말 오후를 주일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확보할 수 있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자들은 달라야 돼요. 우리는 항상 주일 중심이죠. 한 주의 시작이 예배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달력을 보세요, 여러분들. 달력을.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어 있지 않고 세상 사람들은 다 월요일부터 한 주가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니지만 달력 자체가 여러분 주일부터 시작이 되어 있어요. 우린 여러분 주일날 늦잠을 자지 않고 교회에 나와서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로 나가기 때문에 한 주 동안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말, 한 주의 마지막인 그 말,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겠느냐? 바로 주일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확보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처럼 다짐하고 결단했더니, 이런 다짐과 결단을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성도인 우리의 문제를 풀어주세요. 풀어주십니다. 따라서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면 치유와 회복이 반드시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실제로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찾아오신 성령의 권능으로 결국 죽은 유두고를 일으켜 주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일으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죠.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회복해 봅시다. 참된 예배자의 모습을 회복해 보자고요. 또 적극적인 예배 태도를 일으킵시다. 또 졸리면 일어나서라도 말씀에 집중해 봅시다. 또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아멘하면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또 말씀 듣는 일에 방해되는 것을 사전에 제거해 봅시다. 그 결과 예배를 통해서 죽은 내가 다시 살아나야만 하겠죠. 즉 유두고가 살아났듯이 영적으로 죽은 내가 매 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부터 우리의 예배에서 나타나야 할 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면 살아보겠다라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를 아무렇게나 드리지 마세요. 하나님은 예배자에 집중하십니다.
예배자인 우리가 어떤 마음의 태도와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느냐, 거기에서 예배의 승패가 좌우된다라는 거예요. 이번 주일부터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서 바른 예배, 과연 나는 어떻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점검해 보셔서 예배에 대한 기대감은 과연 내가 갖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서 오늘 말씀대로 실천에 옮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보겠다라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